여덟 개 시와 일곱 개 군, 지역이 주도하며 힘차게 성장합니다. 따뜻한 공동체, 가치 있고 품격 있는 삶을 추구합니다. 충남과 통하는 순간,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칠 분입니다.
여덟 개 시, 일곱 개 군인 충남의 다양한 소식을 알아보는 시간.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칠 분입니다. 티비엔 충남교통방송과 세종시청자미디어센터가 함께하는 뜻깊은 프로젝트가 있는데요. 우리 동네 위험탐사 시민기자단이 틈틈이 우리 동네 안전을 위해서 발벗고 나선 현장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시민기자단과 함께하는 세 번째 시간, 오늘은 김승록 시민기자가 나섰는데요. 함께 하시죠.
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위험탐사 시민기자단 기자 김승록입니다. 우리 생활의 편리함을 위해 닦아놓은 도로가 누군가에게는 생과 사의 경계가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오늘은 도로 위에서 소리 없이 사라져가는 생명들, 바로 로드킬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사과처럼 상큼한 충남 아가씨와 결혼한 후 지금까지 칠 년째 서산에서 살고 있습니다. 결혼 초 삼 년 정도는 직업 특성상 서산의 이곳저곳을 매일 운전하며 다녔었는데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하루에도 두세 건 이상 로드킬을 마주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고라니, 멧돼지, 개, 고양이 등등 동물들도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서울과 수원 등 대도시에서만 살다가 쉽게 경험할 수 없었던 일들이 이곳에서는 일과가 되었습니다. 작년에 가을쯤에는 저도 야간 운전 중 고라니를 칠 뻔하여 매우 놀랐던 적이 있었죠. 고라니를 피하려다가 하마터면 제가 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저에게 로드킬에 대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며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국립생태원 에코뱅크의 통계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동물 찻길 사고는 매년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약 일만 오천 건이었던 사고가 이천이십사 년에는 무려 구만 천 건을 넘어섰습니다. 사 년 만에 약 여섯 배나 늘어난 수치죠. 특히 운전자분들이 주의 깊게 보셔야 할 부분이 있는데요. 도로의 종류에는 고속도로, 국도, 지방도, 시군구도 등이 있는데 이 도로 중 로드킬 사고가 가장 많이 발생하는 도로는 어디일까요?
어디야?
고속도로! 라고 생각하시기 쉽지만 실제로는 우리가 매일 이용하는 시군구도에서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에만 시군구도에서 사만 칠천 건 이상의 사고가 집계되었고 그 다음으로는 국도가 뒤를 이었습니다. 일상적인 주행 중에 사고가 더 빈번하다는 뜻이죠. 동물 종별로 살펴보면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고라니가 가장 많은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지난 오 년간 무려 칠만 마리 이상의 고라니가 도로 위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외에도 고양이, 너구리, 노루, 오소리 순으로 사고가 잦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지역별로는 어디가 가장 위험할까요? 이천이십사 년 통계를 보면 특별시, 광역시, 자치도를 포함한 전국 십칠 개 지자체 중 경기도가 약 이만여 건으로 가장 압도적입니다. 이어서 경북 만여 건, 우리 충남은 팔천여 건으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럼 로드킬 사고가 가장 빈번한 시기는 언제일까요? 통계를 보니 나들이객이 많은 오월, 유월과 시월, 십일월에 사고가 집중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날씨가 좋아서 야외 활동이 잦아지는 시기인 만큼 동물의 이동량도 많아지기 때문인 것으로 추측됩니다. 오해하지 마셔야 할 것은 그럼 다른 달은 사고가 적냐? 절대 아닙니다. 이십사 년 기준 월 평균 칠천오백 건 이상입니다. 한 가지 더 놀라운 사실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 통계는 신고된 데이터로 작성된 통계입니다. 여러분, 신고 안 된 건수를 산입한다면 과연 통계는 얼마나 차이 날까요? 아마 우리가 알고 있는 통계는 실제보다 훨씬 더 적은 수치일 것 같습니다. 사실 저 역시도 수많은 로드킬을 볼 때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운전 중에는 빠른 속도로 이동 중이기 때문에 동물 사체를 발견한다 해도 갑자기 급정거를 할 수 없죠. 그러다 보면 이미 사건 현장으로부터 멀어져 있고 또 그러다 보면 그냥 가던 길을 계속 가고 있는 거죠. 설사 신고하기 위해 멈춰선다 해도 빠르게 쌩쌩 달리는 다른 차들을 보면 이 차 사고의 두려움으로 신고를 포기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두 번째, 대부분 운전자들이 다 바쁩니다. 아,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언제 로드킬 신고에 시간과 에너지를 쓴다는 게 쉽지 않죠. 마지막으로 신고 자체가 매우 번거롭다는 사실입니다. 어디다 신고를 해야 할지도 잘 모르고 애써 신고해도 담당 부서 전화 넘기다 보면 사건 위치 말하기도 애매하고 하여간 쉽지 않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운전자 신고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로드킬 저감 대책을 주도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한 분을 인터뷰했습니다.
국립생태원의 송의근 연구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로드킬 저감 대책이라는 거는 운전자분들이 신고를 해서 그 해당 도로관리청의 도로 관리하는 기관에서 정보를 수집을 해야만 그 해당 구간이 실제로 발생되는 로드킬 정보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다발 구간이 선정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예, 이 말이 뭐냐면은 로드킬 정보가 수집이 안 되면은 아무리 로드킬이 많이 발생이 돼도 로드킬 다발 구간에 선정이 될 수가 없다라는 말이겠죠.
그렇죠. 네.
예, 근데 이제 운전자분들이 사실 민원 신고하는 게 너무 복잡해요, 절차가.
그렇죠. 네. 그러니까요.
아무리 일일공이라는 그 통합 콜센터로 신고를 한다 하더라도 거기서 또 다른 해당 도로관리청으로 전화 연결을 돌려주고 돌려주고 하다 보면 또 전화가 끊기기도 하고 이런 문제들이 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거든요.
로드킬의 저감 대책은 바로 로드킬 데이터로부터 수립됩니다. 그래서 신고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불편한 신고의 방법의 개선, 과연 솔루션은 있을까요?
우리나라 동물 찾길 사고, 그러니까 로드킬이 이렇게 심각한 줄 미처 몰랐네요. 해마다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다는 점은 더욱 우려되는 대목인데요. 우리 지역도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전국 열일곱 개 지자체 중에서 경기도와 경북에 이어서 세 번째로 도로 위에서 많은 동물들이 죽어가고 있는데요. 다행스럽게도 정부와 우리 지역 기업이 함께 해법을 찾아가고 있다고 하는데 궁금하시죠? 관련 내용은 잠시 뒤 김승록 기자의 두 번째 취재컷에서 공개합니다.
망설일 시간이 없습니다. 가장 빨리, 가장 먼저 정답을 외친 분만이 왕좌에 오릅니다. 시원하게 쌓이는 지식, 유쾌하게 쌓이는 즐거움, 답을 아는 순간 거침없이 하이킥. 거침없는 하이퀴즈 지금 시작합니다.
거침없이 하이퀴즈 드릴게요. 우리 동네 위험탐사 시민기자단의 김승록 기자가 오늘은 우리 지역 로드킬 문제의 심각성을 취재해서 방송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잠시 여러분과 함께하는 거침없는 하이퀴즈 내드리겠습니다. 로드킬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지난날. 아, 이거 멈추자니 이 차 사고도 두렵고 신고하자니 시간도 소요되고요. 설상가상으로 신고 자체도 조금 번거롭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드킬을 줄이는 데 핵심은 운전자의 신고밖에 없죠. 때문에 국토교통부와 환경부, 국립생태원이 협력해서 차량 땡땡땡땡땡땡의 음성으로 로드킬 이라고만 외치면 신고가 되는 획기적인 시스템을 연구 구축 중에 있다고 합니다. 네, 어디 어디 로드킬 이렇게 외치면 바로 로드킬 신고가 끝나는 시스템인데요. 물론 이게 전국적으로 확대 시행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죠. 자, 차량 이것의 음성으로 땡땡 땡땡땡 이 다섯 글자 이것의 음성으로 로드킬 이라고만 외치면 신고가 되는 획기적인 시스템 도입. 여기에서 말하는 이 다섯 글자 땡땡 땡땡땡 이것은 무엇일까요? 네, 이걸 맞춰주시면 됩니다. 거침없이 하이퀴즈 풀어주세요. 자, 알겠다 싶으신 분은요. 문자 메시지 샵 공칠공팔 번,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노래 뒤에 이어지는 김승록 기자의 두 번째 취재컷에서 나옵니다. 여기서 확인하시고요. 힌트송 듣고 이어서 우리 동네 위험탐사 시민기자단 김승록 기자의 두 번째 취재컷, 로드킬을 줄이는 획기적인 대책, 달라지는 로드킬 신고 시스템 소식 함께 하시죠. 자, 힌트송 준비했어요? 네, 내가 선택한 목적지까지 잘 안내해주는 이것, 이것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노래 듣고 오죠. 탁재훈, 내가 선택한 길.
비가 내릴까 저 하늘 끝에서 아쉬움이 기억을 부르네. 이런 날이면 내 마음이 서러워 떠나버린 너를 한 번 더 생각해. 끝없는 길을 나 혼자 걸을까. 추억으로 외롭긴 하지만 가려진 숲속에 알 수 없는 미래와 안타까운 그 시간이 힘들게 느껴져. 나는 두렵지 않아. 더 많은 시련도 어차피 내가 선택한 길인데 혹시 미련이라도 내게 보일 수 있다면 너의 곁으로 난 달려갈 텐데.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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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랄리 오 라라 이루어질 수 없는 바람일 뿐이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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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울고 싶어 하지마. 어쩔 수가 없는 현실일 뿐이야. 에이.
거침없는 하이퀴즈 내드렸습니다. 네, 쉽죠? 차량 땡땡 땡땡땡의 음성으로 로드킬이라고만 외치면 신고가 되는 획기적인 시스템 도입. 여기서 말하는 이 다섯 글자, 이것은 무엇일까요? 내가 선택한 목적지까지 잘 안내해주는 이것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샵 공칠공팔 번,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은 백 원의 정보 이용료로 문자 주시고요. 노래 끝에 정답을 알 수 있는 두 번째 컷도 이어집니다. 빨리 맞춰주세요.
너의 곁으로 난 달려갈 텐데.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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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아랄리 오 라라 이루어질 수 없는 바람일 뿐이야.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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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울고 싶어 하지마. 어쩔 수가 없는 현실일 뿐이야. 에이.
로드킬의 저감 대책은 바로 로드킬 데이터로부터 수립됩니다. 그래서 신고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불편한 신고의 방법의 개선, 과연 솔루션은 있을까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이십 년도에 저희가 충청남도랑 해가지고 티맵 내비게이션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그걸로 이제 운전하러 가다가 이제 아리아 로드킬 하면은 바로 로드킬 신고가 끝나는 시스템을 구축을 했어요.
음. 네.
그래서 그거 협의가 돼가지고 저희가 올 초부터 이제 만나서 협의, 협의를 하고 저희 생태원의 그 예를 들어 운전자분들이 티맵에서 신고를 하면은 그 신고된 위치 좌표를 저희 생태원 서버로 쏴주고 저희가 그 정보를 받아서 도로관리청으로 정보를 이관해주는, 예, 그거를, 예, 예, 지금 올해 구축해가지고 전국 확대할 계획이고요.
아, 우와. 예.
요새 카카오랑 네이버도 많이 쓰는 추세여가지고 일단 티맵을 완벽하게 좀 구축을 해놓은 다음에 이제 카카오랑 네이버랑 협의해가지고 예, 또 똑같이 시스템 적용해서 만들 계획입니다.
예.
네, 이렇게 국토교통부, 환경부, 국립생태원이 협력하여 내비게이션상에서 음성으로 로드킬이라고만 외치면 신고가 되는 시스템을 구축 중에 있다고 합니다. 정말 획기적이지 않나요? 물론 전국 확대까지는 앞으로 넘어야 할 산이 많다고 하는데요. 잘 진행이 되어서 빨리 사용할 수 있게 되길 기대해 봅니다. 아울러 우리 청취자분들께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가 뭐 생태통로, 로드킬 이런 생태축 관련된 거에 있어서 법적이나 제도적으로는 되게 세계적인 수준으로 올라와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예, 예.
오.
법도, 법 관련된 것도 되게 잘 돼 있고, 뭐 생태통로 지침이라든지 로드킬 이런 행정예규라든지 이런 것들도 너무 잘 돼 있는데, 이 결국에는 이 환경보호 쪽 야생생물 관련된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시민의식이 좀 올라와야지 좀 따라올 수 있는 거거든요.
네네네. 네. 네. 아.
예, 왜냐면은 당장 이것 때문에 먹고 살고가 본인 생계랑은 관련이 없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시민의식이 좀 올라와야지만 국민들도 관심을 더 갖고 또 그걸 담당하는 담당 공무원들도 더 관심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결국 국민의 관심, 특히 운전자의 시민의식에 따라 인간과 자연이 공존하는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로드킬 없는 대한민국, 그것은 단순한 통계 수치를 줄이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가 할 수 있는 노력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만든 길에서 모든 생명이 안전하게 공존할 수 있도록 오늘 하루 조금 더 천천히, 조금 더 세심하게 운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로드킬 없는 대한민국, 우리 동네 위험탐사 시민기자 김승록이었습니다.
우리 동네 위험탐사 시민기자단 김승록 기자가 우리 지역 로드킬 문제의 심각성을 취재해서 어, 방송을 해드렸습니다. 그래요. 도로 위에서 소리 없이 사라져가는 생명, 로드킬. 어, 예방은 뭐 가장 큰 무기는 첨단 기술도 좋지만 운전자의 여유 있는 마음과 서행이라고 말씀을 해주셨죠. 맞습니다. 인간과 어, 자연이 공존할 수 있게 시민 의식이 더 높아져야겠죠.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오늘만큼은 도로 위의 작은 생명들에게도 시선을 나누는 배려 있는 운전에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거침없는 하이퀴즈 내드렸는데요. 예, 들으셨죠? 진짜 획기적인 시스템이네요. 네, 차량에 있는 이것의 음성으로 로드킬! 이라고만 외치면 그 좌표가 딱 가가지고 신고가 되는, 여기에 이제 그 로드킬이 있다, 조심해라. 와, 그래요? 불편한 신고 방법의 개선인데 오늘의 정답은 내비게이션이었습니다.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의 음성으로 로드킬이라고만 외치면 된대요. 야, 이 획기적인 시스템, 어, 올해 이제 구축해서 전국으로 적용할 계획이라고 하는데, 어, 기대가 됩니다. 예. 그리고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이동하시면서 전화를 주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우리 시민 기자도 말씀을 하셨지만 도대체 어디에 전화를 해야 되는지 부서도 모르고 뭐 이러셨을 텐데, 이 획기적인 방법이 내비게이션 음성에 신고할 수 있는 방법이 전국으로 퍼지기 전까지는 여러분 운전하시면서도 도로 안전, 교통 안전을 위협하는 이 로드킬을 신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네, 발견했을 때는 지역번호에 일이공으로 하신다든지, 그러니까 관할 시군 구청으로 하시는 거고요. 국도는 해당 관리 국토관리청, 고속도로는 일오팔팔에 이오공사, 이오공사 번호가 어렵다면 이오공사, 두로공사, 둘오공사, 도로공사예요. 일오팔팔, 이오공사, 도로공사, 여기로 한국도로공사 콜센터로 전화를 해주시면 됩니다.